밤돌아, 밤돌아, 밤돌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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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엄마가 텐트 쳐줄게. 엄마 텐트 쳐줄게. 좀만 기다려.
어, 뭐 하는 거야? 발 어떻게 됐어?
얘는 뱀을 만났을 때 어떡해. 어구 귀여워, 어구 귀여워.
아, 내가 잘 하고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아,
저쪽에 껴. 아, 자꾸 고민. 코스 안 빠지게. 됐어? 됐어?
어.
잡아. 세워.
어, 오, 맞다.
할머니 같지? 할머니 같지? 뭐가? 콜탄 안 꽂았잖아.
으,
뭐 하냐고. 왜 돌리라니까?
아니, 엄마!
왜? 왜, 왜?
엄마!
어, 왜?
진흙 같잖아, 양말에.
나 뭐라고?
진흙 묻었잖아. 아! 어떡할 건데.
아, 뭐야? 조금만 기다려.
처음 만났.
뭐야 이거?
밤돌아, 너 지금 누나가 얘기하는데 하... 어!
왜? 너보다 빨리 잡아!
뭐하냐고.
어떻게? 아, 누나.
혼도랑 했잖아. 혼도랑. 오, 간식 왔어.
다시 물고 왔어?
응.
뭘 가만히 있어?
손, 하이파이, 코, 코, 비와? 어, 손, 손, 하이파이, 하이파이, 앉아, 코, 늘 빵! 아! 옳지! 다시 한번.
케이스를 갖고 왔는데
내용물이 없어?
랜턴을 안 갖고 왔네. 호롱불 랜턴. 호롱불 랜턴이 어딨지? 아, 씨, 그 랜턴 박스를 안 갖고 왔네. 밤돌아. 졸고 있다. 어떻게 랜턴 박스를 안 갖고 왔어. 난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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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바보. 제가 좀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캠핑을 혼자 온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 이 와인잔도 오랜만. 캠핑, 어머, 캠핑 와인잔. 와인은 없지만. 강아지 때문에 난로 주위를 이렇게 감싸놨고요. 위에는 요거 이렇게 달았어요. 뜨거운 바람을 밑으로 내리기 위해서는 겨울에도 저 팬을 사용을 해야겠죠? 오늘 벙커돔이 작은 텐트이기 때문에 요 난로가 아마 제일 세게 틀면 엄청 더울 것 같은 느낌. 오늘 되게 날씨도 더웠거든요. <coughs> 낮에 십육 도까지 올라갔는데. <coughs> 자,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기 때문에 다이소에서 조그만 트리를 한번 사봤어요. 핑크색 트리 이천 원짜리.
안녕하세요, 밤돌이에요.
뭘로 꾸며야 예쁠지 몰라가지고 이런 것도 막 사와봤는데 이게 뭐야? 여러분, 저희가 두 달 전부터인가? 세 달 전부터인가? 거의 두 달 반. 두 달 반 전부터 이렇게 말티푸 한 마리를 데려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밤돌이에요. 짠짠짠짠짠. 짠짠짠짠짠. 지금 오 개월 차예요. 오 개월 차.
밤돌이 다이어트 시키기.
와, 귀여워.
미안해!
야! 어?
여기 있잖아.
밤돌아!
일로 와, 너 누나랑 자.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딱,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이고! 색이랑 금색만 좀 달아야겠는데. 너는 트리 안 꾸밀 거야? 가. 가자. 아, 무거워. 아, 무거워. 우리 집 이쁘네. 아. 으, 진짜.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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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이거를 먹으니까 응가가 이 냄새가 나는 거야. 기다려, 앉아. 남들이 앉아. 응. 먹어. 우와. 귀여운 아박. 이 아박을 산지 좀 꽤 됐는데 오늘 처음 갖고 나왔어. 너무 귀엽죠? 엄마 왜?
엄마! 뚜껑에 맞죠?
어, 미안. 오늘은 그리고 오늘은 요거 맥주 요거 하나만 먹을 거예요. 요거 김치찌개, 밥, 김치, 대패 삼겹살.
돌아. 네, 손, 손, 손,
원래 오리고기를 먹으려고
음,
마트를 찾았는데 마트가 없어가지고 편의점에서 그냥 요거 고기 사왔어요.
손, 사, 팔,
오늘은 먹는 것도 되게 간단하게 먹고 싶어가지고 그냥 요렇게 고기 굽고 찌개 데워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앉아. 돌아, 돌아,
일단 햇반을 데워와야 되네. 귀찮다. 미니 버너 되게 오랜만이다.
옳지.
요게 이렇게 같이 들어있으니까 요 팬이 들어있어서 엄청 편해. 해주고
밥에 넣을까?
옛날에는 이거 쓸 때 이거를 안 꺼내고 뚜껑 덮 이렇게 뚜껑 이 상태로 <laughs> 안 꺼내고 써가지고 여기가 다 이렇게 녹았었어요. 멍청하기 그지없는. 오. 좀 이따 고기를 구울 거니까 가위, 집게. 요것은 스타벅스에서 나온 시에라 컵이죠. 색깔이 예뻐서 색깔이 예뻐서 바로 겟했죠.
좀 넣어볼게요. 뜨거, 뜨거. 뜨거, 뜨거. 돌려. 오케이.
몰라, 아까 차.
감돌아, 아까 돌았잖아. 너 가. 오늘은 단촐하게 요렇게 먹겠습니다. 밥 먹고 나가서 불멍할 거예요.
엄마. 어, 놀린다. 어때? 엄마 김치. 꼬리가 너무 귀여워. 짠.
짠!
소금 탁.
밥 식겠다. 음. 맛있다.
여러분, 제가 하고 있어요. 카메라 좀 돌려줘. 아까 내 기술을 보여주게. 돌려봐.
보여.
음! 진짜 사람이 저런 것 같아.
감돌아, 뭐해? <laughs> 아, 귀여워, 어떡해. 뭐해? 설거지를 하고 오겠습니다.
근데 바람이 조금 부니까 불 엄청 잘 탄다.
여기로 와.
으.
여기로 와. 어머.
아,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오늘 아침은 커피 한 잔으로 시작. 원래 누룽지 끓여 먹으려고 했는데 배도 많이 안 고프고 귀찮네요. 예나는 일어날 생각도 안 해. 여기는 제가 자주 왔던 용인의 배밭 캠핑장이에요. 숲속의 아침 캠핑장이고, 여기는 사월에는 배꽃이 펴서 예쁘고 여름에는 초록초록해서 푸릇하게 예쁘고, 근데 겨울에는 조금 이제 나무에 이파리들 다 떨어지고 이런 상태여가지고 약간 음산하지 않아요?
물을 얼만큼 넣는 거야? 아주 너저분한 텐트 안내 상태. 텐트 안에 결로가 엄청난데 저것도 어떻게 말리나. 이게 잘 안 말리고 자꾸 접어놔가지고 이거 벙커돔 안에 지금 곰팡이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쪽은 결로가 심해서 다 젖었어. 이거 이거 봐. 물기를 좀 닦고 이쪽에 난로를 옮겨서 조금 말려야 될 것 같아요. 일선 가방. 이거는 헬로스 거. 이렇게.
엄마의 목마른 것 같아.
오.
그 사람도 이렇게 했는데. 근데 꺼졌잖아.
음.